전날 하룻밤을 보냈던 보이드레이크 주립공원을 출발하여 오늘은 rockymountain 국립공원으로 향합니다. 저희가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은 lilylakein데요. 릴리레이크는 rockymountain 국립공원의 7번 도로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5월이라 아직까지 눈이 남아있는 곳이 있었고요. 날씨가 좋아서인지 경치도 너무 멋졌습니다. lilylake Trail은 0.9마일밖에 안 되는 짧은 코스이고 자연경관도 멋지고 공기도 맑은 곳이라 평소에 많이 걷지 못하시는 분들께 권해드리기 좋은 곳이라 생각됩니다. 워낙 이곳에서 내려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그냥 지나쳐버린 남편 때문에 다시 돌아가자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거네.
그래서 조금 지나 돌아서 들어온 이곳. 이곳은 정말 청정구역이었습니다. 공기 맑고 view도 끝내주는 동물의 왕국이네요. 그야말로 한가롭고 멋진 시골 풍경의 마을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대자연의 평온함을 가득 담은 이곳. 이곳 rockymountain 국립공원에 오신다면 10분만 더 투자하셔서 맑고 평온한 기운을 이곳에서 가득 받고 가시면 좋으실 듯 합니다. 황사먼지 가득한 뿌연 하늘만 보다가 미서부의 파란 하늘을 보니 대서양의 맑은 바다를 보듯 제 마음까지도 맑아지는 듯합니다.
Thank you.
Yeah, please.
Thank you. You too.
이곳은 매니팍스 커브 오버룩을 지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나오는 주차장입니다. 이곳에 도착하니 아직은 도로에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제가 rockymountain 국립공원에서 가장 기대하며 왔던 34번 하이라이트 도로를 닫아놨네요. 구글맵으로 보시면 바로 이 자리입니다. 34번 도로는 6월부터 다닐 수 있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왔던 길로 되돌아가면서 오면서 봤던 전망대에 잠시 들러봅니다. 날씨가 더워 반팔을 입은 사람들이 많은데도 이곳은 꽤 많은 눈이 쌓여 있습니다. 5월 중순이 되어 가고 있는데도 눈으로 덮여 있어서 호수의 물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곳은 베어레이크 로드를 따라 나오면서 거대한 물소리에 놀라 잠시 들러본 곳입니다. 가장 지나가 보고 싶었던 이곳 국립공원의 34번 도로도 닫혀 있고 이제는 브레이크에 문제가 생겨 갑자기 차를 수리하러 가고 있습니다. 차가 고장난 덕분에 지나갈 수 있었던 지금의 이 도로는 34번 동쪽 도로인 빅톰슨 캐니언 로드로 빅톰슨 강을 끼고 지어진 멋진 집들과 양쪽으로 멋지게 깎여진 바위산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도로는 콜로라도에 가신다면 꼭 지나가 보시라고 적극 추천해드리는 도로입니다.
차를 수리하고 돌아오면서 보는 모습은 훨씬 더 멋졌습니다. 이 길을 지나간다는 것 자체가 환상이라고 느낄 정도로 정말 멋진 도로였습니다. 남편이 차가 안 망가졌으면 이런 곳을 못 볼 뻔했다고 차가 망가지길 다행이라고 했을 정도로 장엄하고 웅장한 곳이었습니다. 저희 영상을 열심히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꼭, 꼭 한번 지나가 보세요. 장담하는데 절대 시간 아깝다는 생각 안 드실 겁니다. 오늘은 grandlake를 가는 날입니다. grandlake는 34번 도로가 열려 있었다면 estespark에서 46.5마일밖에 되지 않는 비교적 짧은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호수입니다만 닫힌 도로 때문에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는 145마일에 3시간 이상 걸리는 긴 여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이곳저곳 콜로라도의 멋진 곳들을 더 많이 드라이브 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기는 합니다. 3시간 이상을 운전하여 도착한 그랜드 레이크입니다. 아직은 너무나도 추워서인지 거의 아무도 없었습니다. 조용하고 붐비지 않아서 좋긴 한데 너무 아무도 없으니 쓸쓸하게만 느껴집니다. 혹시라도 rockymountain 국립공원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6월 이후로 계획을 잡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5월은 너무도 추워서 거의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차로 이곳저곳을 다녀보다가 이렇게 산 중턱으로 올라왔는데 그랜드 레이크가 아래로 보이는 멋진 view를 만날 수 있었고 이 길을 계속해서 가다 보니 trail을 할 수 있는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제일 가까운 아담스 폴스까지만 가보기로 했습니다.
와, 이거 맹대 빠셀라.
이곳은 태풍이 지나갔었는지 많은 나무들이 꺾여져 있습니다. 약 8분을 걸어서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제 카메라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런 모습.
너무 추워서 갈 곳도 없고 해서 기대하지 않고 들렸던 이곳. 엄청난 양의 물소리가 추위까지도 없애주는 힘의 원동력이 되는 듯합니다. 록키산 국립공원을 떠나기 전 저희는 잠시 이곳 섀도우 마운틴 레이크에 들렸습니다. 앞에 보이는 강은 콜로라도 강이고요. 바로 옆에는 파인비치 피크닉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호수는 grandlake 바로 아래에 있는 호수인데요. 이곳은 백로들이 떼를 지어 있는 모습이 가장 인상에 남는 곳이었고 사람들보다는 새를 더 많이 본 곳이었습니다. 이곳은 록키산 국립공원 여행의 마지막 여행지로 지나가다가 잠시 들린 그랜비 레이크입니다. 푸르른 하늘과 맞닿아 있는 더 푸른 산의 조합이 정말 멋진 곳입니다. 많이 부족해서 아쉬웠던 록키산 국립공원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다음 여행지를 향해 출발합니다. 콜로라도는 어딜 가나 깨끗하고 맑은 공기, 아름다운 산수, 게다가 정말 청명한 하늘까지 흠을 잡으려 해도 잡을 수 없는 멋진 곳이었습니다. 오늘의 여정은 끝났지만 혼자 보기 아까운 콜로라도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더 보여드리고 싶어 오늘의 영상도 콜로라도 드라이브 영상을 보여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장